구월 이십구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가정문화주일로 드리지 않습니다. 가족 속회원 부서별 기간별로 교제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월삭기도회가 시월 일일 화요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수요 오후 기도회가 시월 이일 수요일부터 오후 일곱 시에 시작합니다. 차량 운행 시간도 조정됩니다. 새벽 기도회 차량 운행 봉사자를 모집 중에 있습니다. 섬기고자 하시는 분들은 사무실로 문의 바랍니다. 향기로운 자판기 소식입니다. 김준옥 권사, 손흥동 집사, 자녀들과 함께 예배드리게 됨을 감사하여 이재성 권사, 김순희 권사, 아들 이한행 하나님의 은혜로 두 번째 색소폰 독주회 개최하게 됨을 감사하여 한두희 권사, 조금숙 권사, 아들 한창규, 며느리 한송이의 결혼을 감사하여 조봉환 권사, 한명숙 권사, 사위 전진영, 딸 조예은의 결혼을 감사하여 할렐루야 찬양대, 야외 예배 잘 다녀오게 하심 감사하여 차를 대접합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